다항식 에프엑스를 요거 놈으로 나눴을 때 나머, 나머지가 이거니까 에프 삼은 얼마?
에프 삼은 이.
근데 내가 미리 얘기했는데 우리 수업에서 알고 있는데 어떨 때는 이렇게 하고 어떨 때 식 세우라는지 기억나?
어, 이거 일반. 다항식 다 F, X가 다항식.
그치. F, 요, X가 요 일 엑스라고 안 돼 있는 거, 다항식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.
안 돼, 안 돼.
요런 것들을 식을 세우고요. 또 몫이 큐엑스인데 몫에 대한 그치 언급이 있을 때 식을 세우라는데 지금 그런 문제는 아니니까 내가 바로 저렇게 쓴 거예요. 자, 다항식 지엑스를 이거 나눠서 나머지 이거에다가 쓰시면 돼. 불러. 지삼은 얼마? 오케이. 다 끝났네. 요 놈을 이걸로 나누었을 때 그럼 x를 얼마 집어넣어? 그렇지. 바로 갑니다. 삼, 에프 삼 플러스 이, 지삼. 어, 이거 G예요. 됐냐? 얘는 그래서 식을 안 세우는 거예요. 구별하는 거 말씀드렸습니다. 삼, 이, 요, 아이고. 이는 사. 그래서 얼마입니까? 정답? 사 번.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네.
이렇게 하는 거구나.
자, 얘도 식을 써 말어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아, 두 당시 에프엑스, 지엑스에 대해서 얘를 x 빼기로 나누면, 어? 떨어지고. 그러면 일단 x에다 얼마를 집어넣어야 돼? 어, 에프 이 플러스 지 이는 얼마? 그치, 영이다. 또 얘를 엑스 마이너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사일 때, 어? 얼마 넣어야 돼? 이. 그러면 불러. 에프 이 마이너스 지 이는 얼마? 잠깐만. 이거 보자마자 뭐 하고 싶어?
연립방정.
그렇지. 이런 거는 안 바뀌는 거야, 기본 개념은. 무슨 말인지 아냐? 어, 이런 거 안 바뀌나? 뭐 더하면 두 배, 저 미안한데 좀 말하지 말고. <laughs> 어, 좀 헷갈려요, 지금. 예. 저 혼자서 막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. 지금 전국민이 지금 보고 있는데 말이야. 저기 댓글 온다고 그 혼자, 혼자서 떠드는 애 누굽니까? 막 그러면. 자, 편집도 하기 힘들어. 음. 자, F는 이예요. 이 집어넣으면 지 이 값 얼마예요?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물어보는 게 뭘까 봤더니, 아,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하셔. 아, 라라 진짜 라인에. 얼마? X에다 얼마 넣어? 이, 이. 두 놈 곱하라고요? 끝. 자, 다항식 얘를 이번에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이고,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랍니다. 잠깐만, 얘들아. 이거 마찬가지로 식을 쓰면 되는데, 이번엔 또 바꿔서 얘를 내가 뭐라고 만들 거냐면, 에프엑스라고 한번 해볼게. 됐지?
네.
그럼 너희들이 이렇게 물어보는 애가 혹시 있을까 물어보는 거야. 아니, 어떨 땐 에프엑스라고 쓰고 어떨 땐 저렇게 씁니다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요. 그러니까 제 마음이에요, 그냥. <laughs> 어, 근데 요렇게 하면 왜냐하면 식을 쓸 때가 편하니까, 지금은. 왜냐하면 여기 일로 나눴을 때, x 빼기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니까?
그러면 에프 일은 얼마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쓰기가 좋아서 이렇게 쓰는 것 뿐이에요. 응? 그러니까 맞아요. 결과적으로 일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. 됐어? 자, 이번엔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면 얼마? F. 어, 걔가 얼마야? 네. 이렇게 쓰는 게 깔끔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안 쓰면 지금 어떻게 해야 돼? 두 번 써야 되죠. 두 줄로. 귀찮잖아. 네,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됐니? 자, 가봅니다. 요거부터 갈게요. 자, 에프 일입니다. 여기서부터 한번 써볼까? 에프 일. 자, 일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? 좀 암산으로 빨리 할게. 일 집어넣으면 에이비, 일 집어넣었어. 일 빼기 이는 네, 걔가 얼마래요? 삼. A 플러스 B는 얼마입니까? 오케이. 그럼 이번에는 얼마를 갖다가 집어넣을 거냐면 얼마입니까? 어디 갔어? 오케이. 그럼 문자 먼저 할게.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고요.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빼기 이는 얼마? 걔가 얼마야? 그럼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얼마야? 다시 물어볼게. 뭐 하고 싶어? 그래. 저 자동이야. 이런 개념은 안 바뀐다니까. 어, 뭐 더 할까요? 더하면 이비는 이가 되니까 A는 얼마, B는 얼마 나오겠죠? B가 일, A는 삼 나오겠네요. 따라서 곱하니까 얼마다? 삼. 답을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항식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일 때 그랬습니다. 잘 봐. 맞아. 어, 이제 풀다 보니까, 아, 선생님 뭐 이렇게 식을 씁니까? 얘가 영 되는 거 일을 집어넣으면 삼 나온다면서. 맞아요. 그런데 아직 너희가 처음이기 때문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자꾸 쓰는 버릇을 기르라고. 그건 나중에 그렇게 하고. 그래서 난 습관적으로 얘를 뭘로 쓰겠다? 에프엑스라고 쓰겠다. 이런 얘기예요. 됐냐? 지금 빨리 푸는 거는 아주 큰 그 차이가 없어요. 쓰는 방법, 제대로 어, 하는 방법을 하는 게 좋아요. 배우는 게. 자, x 빼기 일로 나누었습니다. 영 되는 값, 에프 일은 얼마? 삼입니다. 그럼 에프 삼을 갖다 집어넣었어요. 바로 한번 가볼까요? 자, 일 집어넣으면 얼마예요? 불러보세요. A 플러스 B 플러스 빼기 삼입니다. 예. 얘가 얼마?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얼마? 야, 난리 났다는데. 에이비씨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? 그래서 너희한테는 이걸 꼭 구해야 된다는 편견은 버려야 되는 거야. 아까 에이 제로, 에이 원, 에이 투 봤잖아, 대표적으로. 그거 계속 다 구했니, 우리? 물론 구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못 구하는 게 태반이죠, 그죠? 그러니까 모양을 잘 만들면 돼요. 그러면 여기 봐봐. 이 다항식을 얼마로 나눴을 때 x 플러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잖아, 그지? 그거 대입해. 집어넣어. 그래서 자꾸 식을 써버릇 하라는 거야. 마이너스 일 보면 얼마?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C, 근데 요거를 마이너스로 묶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, 아이고, 이렇게 되지 않나요? 아, 물론 여기까지 다 마이너스 묶어도 돼요. 묶어놨더니 고맙게도 요놈이 얼마라고 되어 있어. 어머, 그거 얼마야? 바로 답이 나오네.